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용을 접은 거를 소개해 볼 거예요. 일단 여기가 얼굴이에요. 그리고 눈은 여기이고 여기가 혓바닥입니다. 여기는 그리고 비늘, 비늘 정말 많죠? 그리고 요거는 그 팔, 다리. 그리고 이쪽 부분은 꼬리인데 뭔가 부채같이 생겨서 예쁩니다, 꼬리가. 얘는 제가 1시간 34분인가 그쯤 그래서 만든 건데 이렇게 하고, 그리고 그리고 안에 이걸 일단 먼저 말게요. 이렇게 말면 뭔가 멋지죠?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말게 되냐면요, 여기 안에 철사가 있어요. 근데 이름은 모루라는 철사를 넣었습니다. 그 철사인데 앞 위에 실이 있어요. 그리고 얘는 병이에요. 위에가 뚜껑이죠. 그리고 글루건으로 물을 표현한 건데 이 글루건 튀어나온 부분이 너무 많아갖고 좀 안 예쁘죠? 일단 그래도 잘 한번 봐주세요. 네, 그리고 뚜껑을 닫을게요. 그리고 드래곤이랑 합체해 볼게요. 얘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정말 멋지죠? 뭔가 얘가 지키는 것처럼. 엄청 간지 폼을 잡고 있는 것 같지만 간지가 나네요, 정말. 얘가 파란색이어서 물이거든요. 그래갖고 얘도 물 같네요. 아니, 얘도 물이죠. 그러면 오늘 종이접기 소개는 끝났습니다. 그럼 안녕!